이런 경험 있으시죠? 즐겁게 여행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 캐리어를 끌고 현관문을 들어서면서 역시 내 집이 최고야, 이런 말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. 그런데 잠깐만요. 그 캐리어 바퀴 정말 깨끗할까요? 눈에는 안 보이지만 사실상 세균 덩어리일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? 최근 정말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. 영국의 한 여행보험사와 미생물학자 에이미 메이 포인터 박사 연구팀이 여행 캐리어 바퀴를 직접 조사한 결과 무려 공중화장실 변기보다 오십팔 배나 더 많은 세균이 검출됐다고 해요. 그뿐만이 아닙니다. 검은 곰팡이 흔적까지 발견됐다고 하는데요. 이 곰팡이는 공기 중으로 떠다니며 호흡기로 들어와 천식, 기관지염, 비염 같은 호흡기 질환이나 알레르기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면역력이 약한 시니어에겐 정말 위험할 수 있는 존재죠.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? 캐리어는 우리가 여행하는 내내 공항 바닥, 지하철 플랫폼, 호텔 로비, 길거리, 심지어 공공 화장실 앞까지 온갖 곳을 굴러다닙니다. 그 과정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, 곰팡이균, 바이러스, 먼지, 각종 유해물질이 바퀴에 그대로 달라붙는 겁니다. 문제는 이 오염된 캐리어가 집 안으로 그대로 들어온다는 것입니다. 현관에서 바퀴 굴러가죠. 거실 지나고 어떤 분들은 침실, 심지어 침대 옆까지 캐리어를 두기도 하시잖아요. 이렇게 되면 세균과 곰팡이가 우리 생활 공간 전체로 퍼질 수 있습니다. 감기나 독감 같은 호흡기 질환은 물론이고 장염, 알레르기, 피부 트러블까지 모르는 사이 우리 건강을 위협할 수 있는 위험한 통로가 되어버리는 거예요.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이 문제는 아주 간단하게 정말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. 바로 캐리어 바퀴 보호캡을 사용하는 겁니다. 요즘은 실리콘 재질의 보호캡부터 여행 후 바로 버릴 수 있는 일회용 커버까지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. 여행을 시작하기 전에 캐리어 바퀴에 보호캡을 딱 씌워주기만 하면 끝입니다. 이걸 씌워두면 오염 물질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 걸 막을 수 있고 돌아와서 벗기고 세척하거나 버리면 정말 깔끔하죠. 특히 실리콘 보호캡은 소음도 줄여주고 물에 씻어 재사용도 가능해서 환경에도 좋고 경제적입니다. 작은 실천 하나가 우리 집의 청결 그리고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이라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. 오늘 소개해드린 캐리어 바퀴 보호캡 제품은 영상 설명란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